안녕하세요, 아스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하게 피규어가 아닌 이 피규어 관련 도구 관련으로 해서 언박싱 겸 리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지금 이 보이는 이 물건은 군제 디스플레이 턴테이블이라고 해서 제가 이번에 턴테이블 구매 겸 차후에 퀵 리뷰식으로 해서 이 턴테이블을 구매를 했는데요. 이 턴테이블을 오는 김에 언박싱과 그 다음에 이 관련된 짤막하게 해가지고 이 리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. 우선 이 턴테이블 같은 경우가 L 사이즈로 해서 기본적으로 이게 건전지가 들어가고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슬로우 스피드랑 그 다음에 좀 빠르기가 기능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전체는 189mm 정도라고 해서 큰 사이즈라고 해서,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다고 하면은 아마 메탈빌드나 뭐 이런 간단한 피규어 라인업 해가지고 진행할 것 같고요. 우선적으로 일본어로 써있지만 이 아래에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관련돼서 설명은 일단 언박싱 하면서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쪽 아래쪽으로 해서 뜯으면서 전반적으로 내부 구성하고 이런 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뜯어보면 지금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우선 좀 열어볼게요. 내부 상자 같은 경우는 주변에 감싸는 걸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좀 열어보면 이쪽에 거울이 있어서 아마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는 부분이 보이기는 하겠지만, 지금 이 거울을 통해서 차후에 피규어 관련해 가지고 했을 때 좀 더 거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. 그리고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공기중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좀 뜯으면서 나중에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좀 빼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비닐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 피규어 턴테이블 올리고 난 다음에 이 거울을 조금 막 보호차 하려고 한다면은 차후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보관식으로 하면은 딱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보니까. 어쨌든 간에 전반적인 이거 떼놓고 보면은 뒤쪽으로는 건전지랑 건전지 넣는 방법 하는 거랑, 그 다음에 이쪽에 조금 고무로 돼 있어서 밀리는 거를 좀 방지하게끔 돼 있고요. 여기 있네요. 여기 부분이 자세히 보시면 이 두 개가 빠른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슬로우 버전으로 되는 것 같네요, 보니까. 그리고 제가 미리 준비를 해 놓은 게 뭐냐면은 이쪽에 건전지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건전지가 이 AA가 더블 A가 3개가 들어간다고 해서 제가 준비를 한 게 뭐냐면은 다이소에서 파는 건전지를 미리 준비를 해서 좀 꺼내놨어요. 그래서 이 3개 꺼내놓고 낀 다음에, 아, 거꾸로 했다. 아니구나. 끼고 하면 끝. 그리고 이쪽 보시면 지금 돌아가거든요. 그리고 종료하고 슬로우. 근데 소리가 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많이는 안 나는데 대신 빠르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소리가 지금 나거든요. 우선 기본적인 이 턴테이블 관련 쪽으로는 이렇게 끝내고요. 배경지랑 해서 피규어 올려보고 한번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간단한 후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확실히 이 턴테이블이 있으면은 확실히 피규어 사진이나 뭐 아니면 기타 리뷰 사진을 찍는다고 했을 때 많이 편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. 그리고 좀 개인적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빠르게 스위치 키는 부분에서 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큰 소리가 지금 이렇게 많이는 안 나거든요. 근데 다만 빠르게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계 엔진 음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부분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좀 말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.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, 보면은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는 퀵뷰 형식으로도 이제 리뷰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다음에 이 제품 말고도 좀 더 다양한 제품을 들고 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